문어 내거 하나, 제격한테.
빼지 말걸.
상대 거 하나.
아, 어떡하지?
나 팀실 있어. 나 팀실 있어.
나이스.
날다 틈 씻었어.
어!
전시야? <laughs>
뭐 했어?
전시야?
상대 문어 하나, 내 문어 하나, 25.
문어 지나간다.
아, 문어 증발했네.
상대 거랑 내 거랑 하나씩 더.
나 팀실 있어.
오케이.
문어 엄청 가긴 해.
아, 오케이.
말하면 써줌 팀실.
상대 쉴드다.
지금 써주실래요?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
이것도 오른쪽이다.
오른쪽, 오른쪽. 아, 왼쪽 달릴게.
아,
아, 왼쪽이야.
까비.
아, GG.
아, 까비.
안 돼.
아, 이것도 그냥 문 고정시켜놔야 돼.
까비용.
<laughs>
인정.
전시 보여줘.
뭘.
뭐든 <laughs> 뭐든 해봐.
됐어. 템을 못 먹게 하네.
이거 지는 거 아니지?
뭐 왔나?
못 모았을 것 같은데?
얘 포기인가?
설마.
처음은 미약한 물결이겠지만 그렇게 너의 꿈에 닿을 수 있겠지. 거대한 바다에 갇혀버린 너를 구할 방법을 알고 있어. 절대로 멈추지 마. 빛나고 있으니. 아, 신이 된다면 아, 멈추지 말걸. 잊지 않는 것들은 무시해. 커다란 파동을 일으키는 그 힘을 너도 가지고 있어. 내게 보여줄래. 바람을 일으켜 눈부신 날 보여줘. 이 바다를 집어삼키자. 파도의 색은 바람이 아니야. 물들이자 서로의 색으로 빛나는 바다를 만들어가보자.
조용한 이곳에 누군가 있어. 하늘에 해도 탐내고 있어. 눈치챘다면 얼른 헤엄쳐 해를 삼킬 큰 물결을 만들자. 탐나는 빛을 가진 너마저 널 의심하게 될 테지만 믿어. 가능성 그거면 돼. 유일한 색을 가지고 있으니. 아, 신이 알아도 아, 가질 수 없어. 믿지 않는 것들은 무시해. 커다란 파동을 일으키는 그 힘을 너도 가지고 있어. 내게 보여줄래? 파란을 일으켜 눈부신 널 보여줘. 이 바다를 집어삼키자. 파도의 색은 바람이 아니야 물들이자 서로의 색으로 빛나는 바다를 만들어가보자. 넌 정말로 어리석구나. 내 품을 떠나 더 커다란 미래를 꿈꿀 수 있다고 믿니? 누가 그래. 파란을 일으켜 심연을 깨고 나와 이 바다를 집어삼키자. 파도의 색은 바람이 아니야 물들이자 우리의 색으로 빛나는 바다를 보여주러 가자.